육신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적하는 애다. 얘는 구제불능이다. 딱 못 박아놨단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를 구출해 주시러 오신 거죠. 그래서 율법을 항상 지키지 않는 자는 저주 아래 있다고 기록해 놨고, 하나님 말씀에 대적하면 살겠냐고요. 하나님이 하지 말라는 것만 골라서 하는데 하나님의 질서를 자꾸만 깨트리잖아. 이 사람 때문에 하나님의 질서가 깨지면 이 사람만 문제가 되는 게 아니라 다른 피조물한테도 다 계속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하나님이 창조자시고 여러분들을 만드신 분이에요. 맞죠? 그런데 그분 말씀에 순종할 수 없다. 심각한 병이 걸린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오셨잖아요. 치료해 주시려고. 근데 그것도 거부하잖아요. 그럼 답이 없죠. 답이 없어요. 그래서 둘 중에 하나 선택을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을 구출하러 오신 예수님을 붙잡고 예수님의 믿음으로 변화되든가, 아니면